기아 타이거즈 이범호 감독은 30일 NC 다이노스와의 경기를 앞두고 황동하 선수에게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황동하는 선발 투수들의 부상 공백을 메우고 선발 등판 5경기에서 평균 자책점 5.31을 기록하며 팀을 지탱한 핵심 투수다. 그는 경기당 평균 84개의 투구로 이닝을 채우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 하지만 임기영과 이의리가 1군으로 복구하면서 황동하의 역할이 의문시됐다. 이범호 감독은 황동하에 대한 소신을 밝혔다. 저는 계속해서 동하를 선발 투수로 활용하는 것이 최선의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가능하다면 계속해서 선발 투수를 맡는 것이 옳다고 생각한다. 황동하는 8타수 무안타 무실점으로 호투하며 가치를 입증했다. NC와의 경기에서 6이닝 동안 삼진 6개, 실점 2개를 기록했다. 5연승을 이끌며 시즌 2승째를 거뒀다. 홈런 2개를 맞았지만 NC 타선을 한 방도 남기지 않고 완전히 막았다. 이는 개인전 최다 이닝 등 다양한 기록으로 이어졌다. 데뷔 후 가장 많은 삼진과 퀄리티 스타트가 나왔다. 경기 후 황동하는 다음과 같은 소감을 밝혔다. 연승하는 팀에서 패전 투수가 될까 봐 걱정했는데 다행히 짧게 공을 던지고 내려갈 생각만 했지만 차츰 후회 없이 던지고 싶다는 결심이 굳어졌다. 반면 타선에서 소크라테스는 집중력을 발휘해 NC 투수진을 무너뜨렸다. 이로써 기아는 3경기 연속 40안타로 맹타를 날렸다. NC를 상대로 시즌 첫 스윕을 성공시켰다. 반면 NC는 김시훈의 부진으로 연패의 늪에 빠졌다. 선발은 3분의 1이닝 동안 7실점했다. 이번 경기에서 황동하는 6이닝 동안 8안타 2홈런을 허용했다. 하지만 삼진 6개를 잡아내며 2실점으로 호투했다. 홈런 2개를 맞았지만 NC 타선을 한 방도 남기지 않고 완전히 봉쇄하는 모습을 보였다. 특히 손아섭의 안타 행진을 거듭하며 위기를 넘겼다. 마지막 위기였던 6회 말 1-4-1, 2루에서 서호철과 박한결. 이는 개인 최다 탈삼진, 최다 탈삼진 등 다양한 기록으로 이어졌다. 출시 후 첫 퀄리티 스타트, QS, 시작 6이닝 이상 평균 자책점 3점 이하. 경기 후 황동하 씨는 팀이 연승하고 있는데 내가 연승 행진을 끊으면 어떡하지? 라고 걱정했다. 그래서 연승에 나설 수 있어 기쁘다. 고소감을 밝혔다. 7회에도 마운드에 오르고 싶지만 하지만 6이닝 첫 투구였지만 내가 흥분할까봐 갑자기 7회까지 던지는 것에 관심을 보인 것 같다. 고 말했다. 이어 첫 선발 때는 그냥 짧게 치고 내려갈 생각이었다. 며 웃었다. 하지만 지금은 후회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각오에 직면해 있다. 겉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여전히 내 마음속에 야망이 있다. 한편 타선은 3경기 연속 뜨거운 방망이를 휘둘렀다. 3차전만 해도 14안타를 터뜨려 NC 투수진을 무너뜨렸다. 1, 2차전에서 그는 놀라운 집중력을 보였다. 3경기에서 26안타를 포함해 통산 40안타를 기록했다. 3차전 초반부터 기아의 공세가 거셌다. 김태군은 3회 초 무사 만루, 최원준의 3루타로 선제점을 올렸다. 그리고 박찬호의 희생플라이로 추가 득점을 올렸다. 김형준의 솔로포로 1점을 만회한 NC. 하지만 기아는 4회 초 빅매치를 만들어내며 승기를 잡았다. 1루에서 3타점 적시타와 1타점 연속 희생플라이로 점수차를 7대1로 벌렸다. 박건우의 홈런에 NC의 반격 시도. 6회 초 2사 2, 2루에서 나성범의 적시타를 때려낸 뒤 자책점과 병살타로 추가 득점을 올리지 못해 기권했다. 반면 기아는 브리또와 김선빈의 적시타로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다. 그리고 9회 초에 그들은 소크라테스의 솔로 홈런을 쳤다. 기아 선발 황동하가 이날 6이닝 8피안타 6탈3진 2실점으로 시즌 2승째를 거뒀다. 5명의 타자들이 많은 히트를 쳤다. 이 중 5번 타자 소크라테스는 5타수 5안타로 맹활약했다. 8번 김태군과 9번 최원준은 각각 2타수 2안타를 내며 타점을 뽑아냈다. 반면 NC는 선발 김시훈이 등판에 패배했다. 3분의 1이닝 동안 7안타 7실점으로 무너졌다. 3번 타자 박건우는 3타수 무안타 무실점으로 분전했지만 팀 패배로 빛이 발했다. 한편 이날 NC 유니폼을 갈아입은 김휘집은 4타수 1안타로 데뷔전을 치렀다. 기아 타이거즈의 젊은 투수 황동하의 활약이 돋보이는 경기였다. 황동하가 힘든 시기를 이겨내고 팀을 5연승으로 이끈 것은 이례적이다. 트라우마가 전력 공백이 생긴 상황에서 고무적인 일이다. 완벽한 피칭은 아니었지만 하지만 위기 상황에서 냉정을 잃지 않고 실점을 최소화하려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 특히 이번에 데뷔하고 처음으로 6이닝 이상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한 황동하. 저의 성장과 잠재력을 보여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경기 후 인터뷰에서 밝혔듯이 그는 짧은 이닝을 하는 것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
선발 투수로 제 역할을 다하겠다는 포부와 각오를 다졌다. 타선에서 외국인 타자 소크라테스는 5타수 무안타로 팀을 이끌었다. 그의 활약 덕분에 기아는 3경기 연속 NC 투수진을 상대로 엄청난 화력을 자랑할 수 있었다. 김태군, 최원준 등 야수들도 활약하며 팀 연승에 기여했다. 반면 NC 다이노스는 이번 경기에서 3연패를 당했다. 선발 김시훈은 7점으로 무너졌다. 우리 팀이 크게 실점한 원인을 제공하면서 그리고 불펜진도 더 이상의 실점을 막지 못했다. 타선에서 홀로 싸운 박건우. 하지만 타자들의 침묵은 고통스럽다. 기아는 이 경기를 통해 연패에서 벗어나 상승세를 이어갔다. 반면 NC는 연패의 늪에서 벗어나기 위해 더욱 노력해야 할 것으로 보인다. 기아로서는 선발진의 안정화와 선두타자 황동하의 꾸준한 활약이 돋보인다. 향후 순위 경쟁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 시즌이 계속되면서 두 팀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주목된다.